위산을 강하게 유지해야 하는 이유 다섯 가지. 내용이 궁금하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 일. 병원균 방어. 위산은 음식을 통해 들어오는 박테리아, 바이러스 등을 죽여 식중독 및 장내 균형 파괴를 예방합니다. 이. 단백질 분해 촉진. 산성 환경에서 펩신 효소가 활성화돼 고단백 음식의 소화와 흡수를 원활하게 합니다. 삼. 소장 소화 자극. 산성 위 내용물이 소장에 도달하면 췌장 효소와 담즙 분비가 촉진돼 전체 소화 효율이 개선됩니다. 사. 영양소 흡수 도움. 철분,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비십이 등의 흡수를 돕는 중요한 환경을 조성합니다. 오. 장내 미생물 불균형 억제. 충분한 위산이 부족하면 장내 세균이 소장까지 증식할 수 있어 소화장애염증 영양 흡수 저하가 발생합니다. 아카시아 꿀을 하루에 이 스푼씩 복용하여 헬리코박터균을 해결하고 피부 가려움이 완화됩니다.